아니, 이 일만큼 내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경험도 별로 없는 놈이 어떻게 한 방에 꼭대기를 올라갈 생각을 해? 아버지, 제발 좀!
아버지의 예감과 걱정은 거짓말처럼 나한테 다가오고 있었다. 폭우가 쏟아지는 밤, 맘대로 집 본사 사무실은 마치 피난처처럼 고요하면서도 불안했다. 이지혁은 텅 빈 회의실 중앙에 홀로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며칠 밤을 새운 피로와 함께 절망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는 에이피그룹 인수라는 대업을 눈앞에 둔 승리의 장군이었다. 수많은 투자자들의 칭송, 언론의 찬사, 그리고 직원들의 희망이 그의 주변을 감쌌다. 그러나 이제 그 모든 것은 모래성처럼 순식간에 녹아내렸다. 그의 손에 들린 서류 뭉치는 에이피그룹 인수 실패 통보서와 주요 투자처 철회 공식 공문이었다. 서류가 그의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 그 종이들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그가 쌓아 올린 모든 꿈과 명예의 파편처럼 느껴졌다. 맘대로 집의 회생은 그에게 단순한 성공이 아니었다. 그것은 가난과 멸시로부터의 탈출, 아버지와 가족에게 떳떳한 아들이 되려는 절박한 생존 전략이자 복수였다. 그는 하늘건설의 외동딸 정보아와의 파혼이라는 치욕적인 과거를 밤낮으로 일하며 잊으려 했다. 잠자는 시간마저 아껴 숫자와 전략에 매달렸고 오직 성공만이 자신을 지켜줄 방패라 믿었다. 에이피그룹 인수는 그 방패를 난공불락의 요새로 만드는 마지막 관문이었다. 하지만 그 관문은 바로 눈앞에서 가장 냉정한 자본의 논리 앞에서 굳게 닫혔다. 이지혁 대표님, 약속했던 자재 납품건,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공사 일주일째 스톱이에요. 당신 회사 지금 투자금이 다 빠졌다면서요? 부도 직전 회사랑 어떻게 일을 합니까? 사무실 벽에 걸린 대형 스크린에는 맘대로 집의 실시간 프로젝트 진행 상황이 빨간불로 도배되어 있었다. 에이피그룹 인수 무산은 단순한 사업 실패를 넘어 현재 진행 중인 모든 공사의 마비를 의미했다. 협력업체들은 담보와 현금 결제를 요구하며 등을 돌렸고 계약 해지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쓰나미처럼 밀려들고 있었다. 이지혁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었다. 그는 이제 괴물 같은 눈빛으로 불리던 성공한 사업가가 아니라 벼랑 끝에 몰린 절망적인 개인이었다. 친구인 박성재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박성재는 무력한 표정으로 이지혁을 바라볼 뿐이었다. 지혁아, 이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야. 이건 회사의 존폐 문제라고. 성재의 말은 현실이었다. 이지혁이 에이피그룹 인수에 쏟아부은 초기 계약금과 인수에 필요한 추가 투자 유치액은 성재 개인의 자산이나 그룹 본부장인 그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수십 배 초과했다. 모든 것을 걸었던 이지혁은 이제 회사의 파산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채무와 법적 책임까지 짊어질 위기에 놓였다. 그의 눈앞에는 과거의 가난보다 더 깊은 절망이라는 나락이 펼쳐졌다. 그 순간 회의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이지혁은 돌아보지 않았다. 누구든 상관없었다. 그는 이미 세상과의 싸움에서 졌다고 느꼈다. 여전히 밤샘이 익숙하신가 봐요. 이지혁 대표님. 나지막하지만 단호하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 이지혁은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차가운 물벼락을 맞은 듯 정신이 번쩍 들었다. 이지혁이 고개를 들자 회의실 문턱에는 비즈니스 정장을 완벽하게 갖춰 입고 예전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는 정보아가 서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하늘건설의 로고가 선명하게 찍힌 서류철이 들려 있었다. 이지혁의 얼굴은 경악과 분노, 그리고 쓰라린 모멸감으로 일그러졌다. 파혼의 쓴맛을 안겨준 여자, 자신의 가난과 무력함을 가장 극명하게 깨닫게 했던 악연. 그 여자가 하필 자신의 가장 처절한 패배의 현장에 그것도 성공한 기업의 대표로서 나타난 것이다. 당신이 여긴 왜? 이지혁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다. 정보아는 조용히 회의실 안으로 걸어들어와 테이블 위에 서류철을 올려놓았다. 서류철 위에는 에이피그룹의 최종 낙찰서가 인쇄되어 있었다. 낙찰자는 하늘건설 주식회사였다. 이지혁의 심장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소리가 그의 귓가에 울렸다. 최종 승리자가 정보아의 회사라는 사실은 그의 패배에 결정적인 모욕감을 덧씌웠다. 그때 도망간 거 후회는 없어요. 첫사랑과 다시 만나 결혼도 다시 했고 아버지께 인정받아 하늘건설의 공동경영인으로 한국에 돌아왔으니까요. 정보아는 담담하게 말했다. 하지만 이 대표님께 미안함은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당신이 밤낮으로 일하게 만든 원인이 결국 나 때문이니까요. 당신이 성공해야 내가 당신을 이용한 대가를 치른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녀는 테이블 위 서류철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렸다. 에이피그룹 인수가 무산되면서 이 대표님이 겪게 될 경영 위기와 개인적인 위험, 가장 치명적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에이피그룹은 우리 하늘건설이 인수했지만 최종적인 소유권은 이 대표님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때 미안함을 갚을 기회가 온 것 같아서요. 정보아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녀는 하늘건설 명의로 에이피그룹을 인수한 뒤 그 인수권을 이지혁에게 다시 넘겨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하고 있었다. 이는 천문학적인 금액과 경영권이 걸린 문제였다. 이지혁은 그녀의 얼굴을 뚫어져라 쳐다봤다. 이것이 진정한 구원인지 아니면 더 잔인한 복수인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의 눈은 에이피그룹 인수라는 마지막 희망 앞에서 이성적인 판단력을 잃어가고 있었다. 이지혁은 미친 듯이 웃기 시작했다. 모든 것은 이지혁이 에이피그룹 인수를 전격 결정했던 그 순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는 파혼의 치욕과 가난의 그림자를 완전히 지우기 위해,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쟁취하기 위해 무모하리만치 과감한 베팅을 했다. 초기 자본 맘대로 집의 성공을 발판 삼아 그는 국내 굴지의 투자사들을 설득하여 수백억 규모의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데 성공했다. 언론은 그의 야생마 같은 추진력에 찬사를 보냈고 에이피그룹 인수는 청년 사업가 이지혁의 신화로 불릴 예정이었다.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까지는 그야말로 승승장구였다. 하지만 모든 성공에는 보이지 않는 적이 있는 법. 이지혁의 급성장은 오래된 건설업계의 거물들과 보수적인 금융권의 눈에는 위협으로 비쳤다. 특히 고성의 측에서 이지혁을 견제하기 위한 물밑 작업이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투자사들은 이지혁 대표의 짧은 경력, 맘대로 집의 갑작스러운 규모 확장 등의 공식적인 위험 요소를 언급하며 불안감을 표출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에이피그룹 최종 인수를 앞두고 몇몇 핵심 투자처들이 일제히 내부 감사 규정과 경영 안정화 미흡 등의 모호한 이유를 들며 투자 철회를 선언했다. 이는 단순한 투자 취소가 아니라 이 지역의 인수를 고의적으로 방해하기 위한 조직적인 움직임이었다. 한 곳이 빠지자 다른 곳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렸다. 수백억 규모의 자금 구멍이 단 며칠 만에 발생했고 이지혁은 눈앞의 파국을 막을 시간이 없었다. 그는 자신의 능력을 믿었지만 냉정한 자본시장의 힘과 보이지 않는 적들의 견제는 그의 상상을 초월했다. 자금 부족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면서 그의 성공 신화는 순식간에 위태로운 모래성이 되었다. 이 지역의 에이피그룹 인수 실패는 단순한 우연이나 개인의 실수 때문이 아니었다. 그 배경에는 정보아와 하늘건설의 치밀하고 의도적인 움직임이 있었다. 하늘건설은 에이피그룹의 매각 소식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잠재적인 인수 경쟁자로 이지혁을 주시하고 있었다. 정보아는 이지혁이 파혼 후 얼마나 치열하게 성공을 갈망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지혁의 야망이 커질수록 그의 성공이 곧 자신의 과거에 대한 속죄가 될 것이라 믿었다. 정보아는 에이피그룹 인수전 내내 이지혁의 동향을 낱낱이 파악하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 이지혁의 성공 가도는 불안정해 보였다. 특히 이지혁이 무리하게 끌어들인 고위험 투자금의 규모와 그 투자자들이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임을 정확하게 포착했다. 그녀는 그 구조의 가장 취약한 지점을 간파했고 이지혁이 실패할 경우의 파국까지 예측하고 있었다. 이지혁에게 투자 철회 통보가 쏟아지기 시작하자 하늘건설은 기다렸다는 듯이 에이피그룹 매각 시장의 최고가 입찰자로 등장했다. 이들이 내건 조건은 단기간 내 현금 일시 완납이었다. 이지혁이 자금난으로 허덕이는 동안 하늘건설은 압도적인 자금력으로 에이피그룹 인수를 전격적으로 확정지었다. 정보아의 의도는 처음부터 에이피그룹을 자신의 회사 소유로 만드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지혁이 가장 절망했을 때 나타나 이 구원을 통해 과거의 잘못을 완전히 청산하려 했던 것이다. 그녀는 이지혁을 무너지게 만든 장본인이자 유일하게 구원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길을 택했다. 에이피그룹 인수 무산이 발표되자마자 이지혁의 자금난은 순식간에 현실적인 재앙이 되어 맘대로 집을 덮쳤다. 당장 다음 날부터 자재 납품이 중단되었다. 회사를 믿고 대규모 인테리어 공사를 맡겼던 고객사들은 격렬하게 항의하기 시작했다. 화면에는 공사 중단 안내문이 붙은 현장, 멈춰선 크레인, 그리고 분노로 얼굴이 일그러진 고객 대표들의 모습이 교차된다. 이지혁 대표님, 당신 믿고 큰 돈을 맡겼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야. 당장 공사 재개하지 않으면 손해배상 청구 들어갈 겁니다. 우리 공사 기간 한 달만 늦어져도 위약금이 얼마인지 알아요? 당신 회사 믿을 수가 없군요. 고객들의 불만은 단순한 항의를 넘어 이지혁의 도덕성과 경영 능력에 대한 신뢰의 붕괴로 이어졌다. 이지혁은 거짓말쟁이, 무능한 사업가로 낙인찍히기 시작했다. 신용 하락은 곧 추가 대출의 완전 차단을 의미했다. 직원들은 불안에 떨며 미래를 걱정했고 사직서가 책상 위에 쌓이기 시작했다. 이지혁은 고객들의 분노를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다. 그는 수없이 고개를 숙였지만 자금난이라는 현실의 늪은 그의 목을 더욱 조여왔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지은호에게까지 이 상황이 알려지는 것이었다. 은호는 이지혁의 초췌한 모습과 붕괴 직전의 회사를 보며 안쓰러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이지혁은 그녀의 연민 어린 시선조차 감당할 수 없었다. 그는 과거의 가난 때문에 사랑을 포기하려 했던 자신을 다시 한번 비웃는 것 같았다. 에이피그룹 인수 실패는 단순한 경영상의 위기가 아니라 이지혁이라는 인간의 자존심과 모든 존재 이유를 짓밟는 가장 잔혹한 심판이었다. 이지혁은 마지막 희망을 가장 가까운 친구인 박성재에게 걸었다. 그는 성재에게 에이피그룹 인수전 초기 계약금과 현재 발생한 긴급 자금 부족분을 메워줄 것을 간절히 부탁했다. 성재야, 딱 일주일만 버티면 돼. 일주일만 막아주면 새로운 투자처를 찾을 수 있어. 그러나 박성재의 대답은 냉정한 현실이었다. 성재는 서류를 내밀었다. 이지혁이 당장 메워야 할 손실액은 성재가 개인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규모를 훨씬 초과했다. 성재는 그룹 본부장으로서 이지혁에게 합법적인 자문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지만 수백억에 달하는 이자금 구멍은 친구의 우정만으로는 메울 수 없었다. 이지혁을 외면했던 투자사들은 이제 그의 전화를 단 한 통도 받지 않았다. 그들은 이지혁의 위기가 예견된 파산이었음을 강조하며 법적 책임에서 벗어나려 몸부림쳤다. 이지혁이 에이피그룹 인수를 위해 어렵게 유치했던 초기 계약금마저 돌려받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 인수에 실패했으니 계약서상의 복잡한 조항들로 인해 그 자금은 매각 주관사들의 보증금 형태로 묶이거나 손실액으로 처리될 위기에 놓인 것이다. 이지혁은 자신의 사무실 바닥에 주저앉았다. 모든 것을 걸었던 에이피그룹 인수전, 그는 승리를 확신했으나 결국 가장 뼈아픈 패배를 경험했다. 초기 투자금의 회수 불능은 맘대로 집의 존폐를 결정짓는 마지막 쐐기였다. 절망의 끝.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정보아가 마침내 그의 눈앞에 나타났던 것이다. 에이피그룹의 최종 낙찰서를 들고 이지혁은 모든 것을 잃은 순간 파혼의 악연에게서 최후의 구원이라는 잔인한 선물을 받게 된다. 그 미안함을 이제 갚을게요. 마이너스 지옥의 문턱, 구원자로 돌아온 정보아. 이지혁의 운명은?